베이킹 도구도 다 발렌타인 기념으로 난리가 났네. 이거 봐봐. Sprinkle도 완전 Valentine's. 어? 그냥 여기 안에 통에다가 이거 사탕 넣고 하나씩 뽑아서 먹을 수 있는 거.
아, 캔디를 넣으면
귀엽지? 여기도 발렌타인데이라고 이것저것 뭐가 많네요. 어, 귀여워. I like you bunch. 와, 대왕 젤리.
왜? 그렇게 됐어?
두 대가 어떻게 하면 저렇게 박을 수가 있지? 아, 차선 변경하다 박았나 보다.
어떻게 막았는데?
오빠 아까 한 대 보던 차 있지?
어, 어.
보이던 차 있지? 그 차 옆에 대각선으로 한 차가 박았어.
내가 못 봤는데.
원하고
이거 먹을까?
파스타 아까 그 shrimp 캠피인가? Shrimp.
드디어 나왔다. 양 진짜 엄청 많다. 세 개 시켰으면 <laughs> 난리 날 뻔했다.
이만 원.
진짜. 이거는 잠발라야 파스타. 이거는
치킨 망고 아보카도.
망, 치킨 망고 아보카도 샐러드.
이게 이게 치킨이고 망고가 어딨어?
맛있어? 배가 고파.
음, 아보카도 있다.
응?
아보카도.
음. 음, 맛있다, 치킨. 이거 very spicy라 그랬어.
그래 봤자지 뭐.
<laughs> 음, 하나도 안 짜. 엄청 강렬한 맛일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내가 먹어보니까 재료들이 좋아.
맛있다. 아니 무슨 발렌타인데이라고 난리가 났네. 애들 다 초콜릿 안고 있네. 퍼프, 바나나 맛 퍼프. 이거 완전 바나나 킥 맛 날 것 같아. 이거 엠앤엠도 있고, 근데 스니커즈는 우리 집에 있으니까 빼고, 얘는 별로일 것 같고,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얘도 포함인가?
베이비 루스?
근데 이거 먹자 그냥. 오늘 무려 이것저것 쿠폰을 많이 써가지고 무려 이십사 점 사육 달러나 쿠폰으로 아꼈어요. 대박.
먹어야 되나?
그때 여기 도우가 되게 맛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Sourdough라서.
음, 쫄깃쫄깃하고. 새싹 쓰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미국에서.
여기에서. 그죠? Sprout라 돼 있길래 뭐를 쓰려나 했는데 진짜 새싹이네.
네.
삐염.
Here, let me see. Yeah. I would have done. I did. I pulled away a Yep. 그다음에 글씨는 그냥 사람들이 되게 빨리 자라네.
전투, 전투 반응. 이 끝이 동그래서 여기가 동그랗잖아요. 두 줄이 아니고
아, 하나예요?
시가 별로 안
출근 어디지?
어?
저기 뒤에 뒤에 하고 여기 사람 먹었어.
뒷사람이? 먹어 먹어. 나는
세 개 시킬까?
싸할까? 너무, 너무 많을까 봐. 나는 망고 밀크티 먹어야지. 아, 버블티. 너무나 좋아. 맛있을까 여기 버블티?
맛있겠지?
아, 집에서 버블을 삶으면 왜 이렇게 물컹물컹 이렇게 안 되지? 더 오래 삶아야 되나? 조심해, 내가 하임리히법을, 하임리히법을 <laughs> 해야 하는 상황을 만들지 말아줘.
꼭 들어갔어. 난 근데 아, 기도로는 안 가지.
엄청 큰데? <laughs> 이거 무슨 들고 대접제 마셔도 그 밥이랑 먹어.
아 그래? 이 정도.
응, 맛있네.
별로 안 맵네.
응.
다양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라면 있는 걸 몰랐네.
그거 말고도 뭐 딴 거 살 거 없어.
살 거 있냐고? 없어. 그치? 걔가
냄새 나나? 아니면 얘 뒤에도 생생하다. 얘, 얘 뒤에 생생하다.
아 그러네.
얘 괜찮다. 얘다.
아닌데?
살짝.
꽃들이 약간 죽었는데? 근데 지금 만개한 애들보다
얘가 덜 큰 건가 그러면?
얘가 좀 싱싱해 보이는데?
그래? 너
이 아이로.
하자.
잘 자랄까? 처음 키워본다 이런 거.